뭐 이어가지 뭐. 자, 오늘은 자 모두 책 피세요. 마이크 다 켜시고. 자, 오늘은 그 여러분 그 다인자 유전, 그 다음에 뭐 다인자 유전에 대해서 할게요. 음. 자, 다인자 유전은 뭐냐? 그 한번 봅시다. 한번 읽어보고 시작합시다. 평활기나 에이비씨 혈액형의 결정과 같이 한 쌍의 대립 유전자가 하나의 유전형질의 결정에 관여하는 것을 단일인자 유전이라고 한다. 밑줄. 자, 여태까지 우리가 배웠던 게 다 뭐예요? 유전이에요. 맞죠? 뭐 large R, 뭐 large R, large R 이렇게 한 쌍에 의해서 결정되는 걸 우리 뭐라고 한다? 단일인자 유전 이렇게 불러요. 반면 두세 가지 대립형질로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사람의 피부색, 키, 체중과 같이 하나의 유전형질의 여러 대립 유전자쌍이 관여하는 경우를 다인자 유전이라고 한다. 별표. 사람의 피부색에 관여하는 유전자는 A, B, C 세 가지가 있고 피부색은 대립유전자 에이비씨가 많을수록 검어지며 대립유전자 small 에이비씨가 많을수록 희게 된다고 가정하자. 만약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C small c 두 사람이 결혼한다면 자손의 피부색은 대립유전자 large 에이비씨 또는 대립유전자 small 에이비씨가 많은 정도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것이다. 이때 자손에서 나타날 수 있는 피부색의 분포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아래와 같은 정규 분포 곡선의 형태를 보인다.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자, 이 자, 그 다인자 유전이다. 우리가 여태까지 한 건 뭐다? 단일인자 유전이다 라고 했어요. 단일인자 유전은 뭐다? 단일인자 유전은. 자, 단일인자 유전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우리에게는 염색체가 한 쌍 있죠. 그죠? 어? 아빠가 두 쌍 있어요. 자, 그럼 우리 기본적으로 엄마가 하나 주고 아빠가 하나 주고, 그죠? 엄마가 large R large R을 주고 아빠가 small r small r을 줬다. 그러면 large R small r 이렇게 엄마가 준 거 아빠가 준 거에 의해서 이렇게 한 쌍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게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거예요. 우리 이렇게 한 쌍에 의해서 결정되는 걸 단일인자 유전 이렇게 불렀어요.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근데 어떤 유전자, 즉 여기서, 여기서 지금 대표적 나온 거 피부색 같은 경우는 염색체 이게 만약에 일 번에 있다 그러면 피부색에 관한 유전자가 일 번 염색체도 있고 뭐 삼 번 염색체도 있고 칠 번 염색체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일 번에는 일 번에는 뭐 large 에이에이, 아빠는 large 에이에이를 줬는데 엄마는 small 에이에이를 줬다. 뭐 삼 번 유전자 봤더니 아빠는 small b small b를 줬는데 small b를 줬는데 엄마는 엄마는 여기에 뭐 엄마 여기에 뭐 large B large B를 줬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 잠시만요. 이, 자, 다시 할게요. 그, 두 개가 있는데 엄마는 large B large B, 그 다음에 뭐 C, 여기에서는 뭐 large C large C를 줬는데 엄마는 뭐 small c small c를 줬다. 이런 식으로 세 개의 피부색에 관한 유전자가 지금 몇 개예요? 세 개가 존재하죠. 세 쌍이 존재해요. 이렇게. 그 원래는 한 쌍이어야 되는데 두 쌍 이상 있다. 자, 뭐일 때? 어느 하나의 형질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두 쌍 이상일 때는 우리 뭐라 그러자? 아, 인자가 하나에 의해서 결정된다가 아니라 여러 개의 인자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래서 이거를 다인자 유전 이렇게 불러요. 자, 뭐라 한다? 다인자 유전 이렇게 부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보면 그 피부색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뭐 그러니까 총 뭐 아버지 총 그러니까 아빠가 준 거, 엄마가 준 거, 아, 아빠가 준 거, 뭐 엄마가 준 거, 아빠가 준 거, 엄마가 준 거, 아빠가 준 거 이렇게 의해서 세 쌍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그죠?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large A, large A, 만약에 A 대문자는 대문자는 뭐 흰색, 뭐 소, 소문자는 여기 지금 나온 것처럼 뭐 검은색이다 라고 하면 만약에 대문자가 많으면 총 우리가 갖고 있는 한 사람이 갖고 있는 유전자는 몇 개예요? 요거 피부색에 관한 유전자가 총 여섯 개죠. 그죠? 이 여섯 개가 우리의 그 피부색을 결정한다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피부가 어때요? 피부색이 여섯 가지, 유전자 여섯 개면 피부색이 모두 몇 개죠? 몇 가지가 존재할 수 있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피부색이 여섯 가지면, 피부색에 관한 유전자가 여섯 가지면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피부색이 일곱 가지예요. 그죠? 한번 보면 어떻게 해요? 모두 다 대문자인 경우, 그죠? 모두 대문자면 그 다음에 하나가 소문자, 그죠? 요거 하나, 하나 소문자인 경우 하나, 두 개의 소문자 하나, 세 개 소문자 하나, 그래서 쭉 여섯 개, 여섯 개 모두 소문자인 경우 하나 하면 여기가 여섯 가지, 모두 대문자인 경우 하나 포함해서 총 일곱 가지의 뭘 보여요? 피부색의 패턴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저 예전처럼 뭐 이렇다 저렇다 이 두 가지 이렇다 저렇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의 뭐예요? 다양한 분포를 볼 수 있죠. 이 다인자 유전을 보이는 것들의 특징은 분포가 이렇게 정규 분포를 그리는 게 특징이에요. 자, 다인자 유전을 보이는 거는 형질의 패턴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요. 이런 식의 그 정규 분포를 그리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피부색, 그죠? 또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정규 분포를 그리는 거.
피부색, 키, 몸무게 등등. 이런 애들은 여러분 키가 뭐 크다 작다로 해서 뭐 키 크고 작다가 이렇게 딱 구분돼서 나가지 않죠. 키가 쭉 배치되고 그 평균값은 많은 값을 차지하고 벌어질수록 어때요? 적어지는 이런 분포를 그리는 애들은 다 이게 다인자 유전이란 표시예요. 주의하세요. 별표하세요. 이 그래프에 별표하세요. 자, 이렇게 정규분포 형태의 <clears throat> 유전 형태, 그 표현형을 나타내는 거는 다 뭐예요? 이건 다 다인자 유전이란 표시예요. 그러니까 피부색도 이렇게 나타날 것이고 키도 이런 식으로 패턴, 패턴을 나타낼 거예요. 이때는 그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대소문자, 대소문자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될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는 여러분 문제 풀 때 나중에 다인자 유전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첫 번째 기준은 뭐다? 그래프가 이런 정규분포를 그린다. 그럼 다 뭐다? 다인자 유전이다. 자, 두 번째 판단. 그 다음에 이 다인자 유전은 유전자형이 여러 개니까 여러 개의 유전자에서 결정되니까 주의하세요. 요새 수능 문제에 아주 어렵게 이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만 하고 있으면 돼요. 다인자 유전은 한 쌍의 유전자에 의한 게 아니라 두 쌍 이상의 유전자에 의한다. 그죠? 음. 다인자 유전 형질은 여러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며 환경의 영향도 많이 받아 멘델 법칙에 따른 우성과 열성의 분리가 뚜렷하지 않죠? 그죠? 멘델 우성이다, 열성이다라는 개념이 명확하게 존재하지 않아요. 정규분포 곡선이 연속적인 변이를 나타내. 이거 별표. 이렇게 정규분포 곡선의 형태를 띠는 건 다 뭐다? 다인자 유전이다. 그래서 앞으로 그 시험 문제 낼 때 어떤 유전 형질을 조사, 유전 형질의 분포를 조사했더니 다음과 같았다 그래갖고 정규분포 곡선을 딱 나타내요. 그럼 이건 다 뭐다? 다인자 유전이다 이 뜻이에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동의어예요. 정규분포 곡선을 그린다? 그건 뭐다? 다인자 유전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어, 다인자 유전이란 말 없었잖아요. 아니에요. 이 정규분포 곡선을 그렸다는 것 자체가 뭐다? 다인자 유전이다 이 뜻이에요. 알았죠? 그리고 이 다인자 유전은 그 동일한 염색체에 존재할 수도 있고, 자 주의하세요. 피부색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만약에 아, 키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키에 관한 유전자가 존재한다는데 뭐 일 번 염색체에 뭐 large A와 뭐 large B 이게 동시에 존재할 수도 있다. 그죠? 이렇게 동시에 있어요. 주의하세요. 유전자 쌍이 여러 쌍이라는 얘기지 다 모두 다 다른 염색체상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일 번 염색체 두, 두 개가 존재, 두 쌍이 존재하고 뭐 한 칠 번 염색체쯤에 또 뭐 하나가 존재하고 이렇게 존재할 수도 주의하세요. 알았죠? 이럴 때는 저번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같은 염색체상에 있는 애들은 같이 다닌다, 따로 다닌다.
같이 다는, 같이 다닌다고 했죠. 그러니까 문제 풀 때 주의하세요. 다시 한번 얘기해요. 같은 염색체상에 있는 애들은 따로 다니지 않고 뭐 한다? 같이 다닌다. 그러니까 나중에 계산할 때, 따질 때 같이 다니는 걸 잘 따져줘야 돼요. 알았죠? 자, 페이지. 페이지 백사십사 페이지 푸세요. 자, 이제부터 뭘 할 거냐? 돌연변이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돌연변이. 자, 돌연변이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내려볼게요. 돌연변이. 뭘 돌연변이라 하냐? 자, 자식의 모든 유전자는 누가 받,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부모님한테 받은 거죠? 그죠? 부모님이 자식한테 유전자를 줄 거예요. 그죠? 자, 부모님이 준 유전자에 조금이야. 단 하나라도 뭐가 생기면, 단 하나라도 내용이 바뀌면, 내용이 바뀌면 돌연변이다. 자, 원칙이에요. 부모가 준 유전자에서 할 때 단 하나라도 그 정보, 내용이 바뀌면 돌연변이에요. 단 디엔에이 염기 서열이, 디엔에이 염기 서열이 단 하나라도 변형되면, 변형되면 우리는 그걸 뭐라 한다? 돌연변이라고 한다. 자, 뭐라 한다? 돌연변이라고 한다.
돌연변이.
주의하세요. 뭐 어마무시하게 많이 바뀌어야 돌연변이다 아니라 도 돌연변이에요. 그러니까 그 여기 한번 돌연변이에 대한 기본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돌연변이와 유전병. 염색체와 유, 유전자의 이상으로 나타나는 유전병의 종류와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다양한 유전병의 사례를 조사하여 발표할 수 있다. 자, 그 전에 한번 요게 지금 에이즈를 일으키는 그 에이즈를 일으키는 에이치아이브이에 대해서 나왔어요. 에이치아이브이가 우리가 그 면역 기능에서 잘 못 잡는 이유는 다 뭐다? 돌연변이가 잦다라고 그랬죠? 돌연변이가 잦아서 우리는 얘를 잘 못 잡는다고 그랬어요. 우선 돌연변이 한번 봅시다. 더프리스는 달맞이꽃의 교배 실험 과정에서 잎이나 꽃이 다른 개체보다 훨씬 큰 변이 형질이 나타나고 그 형질이 후손에게 전달되는 것을 관찰하였다. 그는 이와 같은 변이 형질을 돌연변이의 밑줄 영어로 mutation이라고 그러죠. 자, 돌연변이가 일어난 개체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뮤턴트라고 그래요. 자, 뭐라고 한다?
뮤턴.
뮤턴트라고 그래요. 그렇죠. 자, mu 자체가 mutation이 일어난 개체가 있죠. 다시 한번 얘기해요. 돌연변이는 뭐다? 부모에게서 자식한테 주는 유전자가 조금이라도 변형되면 다 뭐다? 우리는 그걸 돌연변이라고 했어요. 알았죠? 내용이 어렵진 않아요. 자, 염색체 수와 염색체. 자, 인간은 이십육 개예요. 자, 이건 인간은 이에는 사십육 개가 이제 정상인데, 요 그림에 보면 이십일 번 염색체가 지금 몇 개 있어요? 원래 몇 개 있어야 돼? 일 번 각각 번호당 두 개씩 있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세 개가 있어요. 염색체 수가 어때요? 정상보다 많죠? 자, 이, 이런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 이에는 사십육이니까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표시해요. 하나가 더 많다는 표시죠? 자, 하나의 염색체는 수많은 유전자가 있으므로 염색체 수가 정상과 다른 개체. 감수 제일 분열 과정에서 상동 염색체 쌍이 분리되지 않거나, 어떤 얘기예요? 감수 제일 분열 전 중기, 중기가 되면, 아, 전기에 이렇게 이가 염색체 형성하죠. 그리고 얘가 중기 때 양쪽으로 갈라가야 되는데, 얘가 중기 때 갈라지지 않고 어떻게 한쪽으로 이렇게 다 가져가요. 이쪽은 못 가져가. 그럼 얘 나오는 애들은 이후에 다 보여요. 염색체 수가 많게 돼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염색체 비분리 현상. 자, 뭐라고 한다? 염색체 비분리 현상이 일어나서 한쪽으로, 원래 양쪽으로 정확하게 끌고 가야 되는데 양쪽으로 끌고 가지 못하고 한쪽으로만 끌려가는 거. 이렇게 해서 염, 그 밑에 있는 그 생식세포에서 그 원래는 생식세포 하나는 스물세 개여야 되는데 뭐 이게 스물세 개가 되지 못하고 스물네 개. 그럼 이 반대편은 몇 개예요? 스물네 개면 이 반대편은 스물두 개가 형성되겠죠. 그럼 얘하고 수정되는 거 하나, 얘랑 수정되는 것들은 자손의 수가 적게 되겠죠. 감수 제이 분열에서 염색분체가 분리되지 않으면 염색체 수가 정상보다 더 많거나 적은 세포가 형성되면 이런 생식이면 염색체 수에 이상이 있는 개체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음, 즉 원래 마흔여섯 개가 가서 제일 분열이 끝나고 두 개가 만들고 얘가 분열해서 스물세 개, 스물세 개, 스물세 개, 스물세 개 이렇게 만들어져야 돼요. 그죠? 이걸 핵상으로 표현하면 이엔이 이엔짜리, 아 엔짜리, N, N, N 만들어야 돼요. 비분 어떠냐? 어? 감수 제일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나, 감수 일 분열에서 분열이 일어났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N 플러스 일, 그럼 이 M, M 플러스 일이 나오는 반면에 얘 자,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문제가 되냐? 얘네랑 수정되는 애들은 앞으로, 앞으로 염색체 수가 정상보다 하나 많고, 얘보다 얘네랑 수정하는 애들은 정상보다 하나가 적죠. 그러니까 감수 일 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그죠? 음. 또 어디서 일어나냐? 이 분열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엔짜리가 제일 번 정상적으로 엔엔으로 분열이 되는데, 여기서 뭐 여기 뭐 하나 여기서 제대로 일어났는데 여기서 만약에 안 일어났다. 그러면 여기는 엔 플러스 일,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이건 이 분열에서 뭐가 일어난 거다? 비분리 현상이 일어난 거다. 이거 나중에 문제 풀 때 주의하세요. 이거 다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 개념을 머릿속에 이해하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그 염색체 수가 하나보다 하나 정상보다 하나가 많은 경우가 지금 나온 건데, 다운 증후군 얘는 이십일 번이 비분리돼서 이게 이십일 번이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염색체보다 수 이상이다 이렇게 보였어요. 자, 이렇게 분석하는 걸 우리는 핵형 분석이라고 했죠. 핵형 분석하면 염색체 수 이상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염색체 수 이상으로 일어나는 건 그럼 뭐 다운 증후군만 있느냐? 자, 이 그림에 나왔죠. 감수 일 분열에서 이렇게 상동염색체가 한 원, 양쪽으로 이렇게 쪼개져 가야 되는데 이가 염색체가 이 한쪽으로만 갔죠. 그래서 이후에 나타난 것들은 얘네는 염색체 수가 많게 되고 얘네는 염색체 수가 적게 되는 이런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일 분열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이런 비분리 현상이 이 분열에서도 일어날 수 있어요. 염색체 수 이상은 X염색체, Y염색체 같은 성염색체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터너 증후군 외우세요. 터너 증후군은 터너 증후군 꼭 외워야 돼요. 터너 증후군은 염색체가 어떻게 됐냐? 엑스 오예요. 자, 앞으로 이 오라고 하는 개념은 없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오라고 하는 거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X염색체 하나만 있어요. 염, 염색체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걸 뭐라고 한다? 터너 증후군. 자, 기본적으로 X만 있다, 무조건 여자다. Y가 있다, 무조건 남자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요. Y가 있으면 무조건 남자, Y가 없으면 여자예요. 알았죠? 이거 주의하세요. Y가 있으면 무조건 남자, Y가 없으면 무조건 여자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게 이제 터너 증후군이에요. 그 다음에 생식기관이 미성숙하여 호르몬이 충분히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불임이 된다. 클라인펠터 증후군. 자, 엑스엑스와이예요. 클라인펠터 증후군. 외우세요. 이거는 시험 문제 나와요. 그냥. 클라인펠터 증후군 엑스엑스와이. X염색체가 두 개가 있어서 여성성이 좀 강하게 나긴 하는 Y는 외관상 남자. 알았죠? 외관상. 자, 엑스와이와이 초남성 증후군. Y염색체가 있으니까 무조건 남자예요. 그죠? 엑스엑스엑스 여성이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해요. Y 염색체가 하나라도 있으면 무조건 남자예요. 외관상. 그죠? 자, 이렇게 염색체 수 이상에 의해서 돌연변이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이런 걸 우리 뭐라 한다? 염색체 수 이상. 외워야 될 거. 염색체 수 이상은 그 생식세포 형성할 때, 생식세포 형성할 때 그 비분리 현상 때문에 벌어지는 현- 일이에요. 비분리 현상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고, 그 아까 말한 대로 상염색체상에서 대표적인 건 이십일 번 염색체가 원래 두 개여야 되는데 세 개인 뭐야, 다운 증후군. 그 다음에 이 성염색체에서 이상이 생긴 X염색체가 하나밖에 없는 걸 터너 증후군, X염색체가 두 개, Y염색체가 하나 있는 클라인펠터 증후군. 이 두 개 외우라고 그랬어요. 꼭 외우라, 꼭 외우세요. 네, 이렇게 존재한다.